할렐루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풍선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현상이나 문제를 억제하면 다른 현상이나 문제가 새로이 불거져 나오는 상황을 가리키는 말을 뜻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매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집창촌을 단속하자 주택가로 옮겨가 은밀한 성매매가 이루어진 일이 있고요. 또한 미국 정부가 마약 단속 정책을 벌이자 단속이 약한 지역에서 마약이 성행한 현상에서 나온 표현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 교회에 정착하지 못하고 짧은 시일 내에 교회를 옮겨 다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도 이런 경우가 간혹 있죠. 환경을 자주 이제 바꾸는 사람을 이제 비유해서 이렇게 짧은 시일 내에 교회를 옮겨 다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꼭 옮겨야 할 상황이 되어서 옮기는 성도들도 있지만 대부분 나 자신이 아닌 환경적 이유로 옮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진지하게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혹 나에게 문제가 있지 않은지 말씀으로 조명해 봐야 합니다. 일부 성도와 교회에서는 이러한 상황에서 말씀으로 자신을 조명할 수 있도록 권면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교회의 이기주의로 인하여 되레 부추기는 경우와 침묵하는 경우도 간혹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은 본문 말씀으로 첫째, 유다 백성의 근본적 문제와 둘째, 하나님의 말씀대로를 살피면서 영적 풍선 효과에 대하여 은혜를 나누고 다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유다 백성의 근본적 문제는 본문 20절에서 30절을 살펴보면 애굽으로 이주한 유다 백성은 자신들이 재앙을 받은 이유를 잘못 알고 있었어요. 아니, 알고 있는데 모르는 척하고 다른 이유를 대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바벨론을 들어 유다를 치신 이유는 유다 백성이 이방 신들에게 분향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문 18절을 보면 이제 애굽 백성들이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 드리던 것을 폐한 후부터는 모든 것이 궁핍하고 칼과 기근에 멸망을 당하였느니라 하며, 아멘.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요. 애굽으로 이주한 유다 백성은 하늘의 여왕 이시타르입니다. 하늘의 여왕 이시타리에게 전제 드린 것을 그친 후부터 모든 재앙이 왔다고 이렇게 착각하고 있었어요. 이스타리에게 전제를 드릴 때는 먹을 것이 풍부했고 복을 받았다는 주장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주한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말을 뱉었다는 것은 완전한 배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배교의 뜻을 풀이하면 하나님을 등지고 그동안 가졌던 신앙을 저버리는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유다 백성들이 이렇게 배교 행위를 하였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다 땅에서 배교의 역사는 짧지 않았어요. 본문 21절을 보면 너희가 너희 선조와 너희 왕들과 고관들과 유다 땅 백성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분향한 일을 여호와께서 기억하셨고 그의 마음에 떠오른 것이 아닌가. 아멘. 이렇게 21절에 말씀을 하셨어요. 21절에서 선조와 유다의 왕부터 모든 백성까지 이방 신에게 분향하던 것을 하나님이 기억하고 있다고 이렇게 서술을 하였어요. 다시 말해 백성의 배교는 가나안에 들어왔을 때부터 <clears throat> 남유다가 멸망했을 때까지 계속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유다를 떠나 애굽으로 이주온 지금까지 이방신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유다에서 애굽으로 <clears throat> 지역만 바뀌고 백성의 마음은 바뀌지 않은 채 이방신을 계속 섬겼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각자 상대적인 이유는 있겠지만 이 지역에서 어려움이 많다고 다른 지역으로 옮긴다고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 교회가 마음에 들지 않아 다른 교회로 쉽게 옮긴다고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은 더구나 아니겠죠. <clears throat> 교도소에 수용되어 있는 형제 자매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를 인식하였으면 회개하고 돌아와야 하는데 그 죄를 감추기 위하여 그곳을 떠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똑같은 범죄를 저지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 매스컴에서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술집에서 마약을 하다가 발각되면 그만 멈추고 죄의 대가를 받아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장소를 옮겨 여관이나 가정집에서 마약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아파트 집에서 마약을 하다 경찰이 들어오자 잡히지 않기 위하여 아파트 고층에서 뛰어내려 시체 부상을 당했다는 매스컴 소식을 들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장소를 옮겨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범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근본적으로 마약과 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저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제가 구치소에서 만났던 한 수용자는 마약의 사슬에서 빠져나오기 위하여 수용생활하면서 부단히 애쓰는 광경을 목도하였습니다. 그 수용자는 출소하게 되면 마약 치료병원에 입원하여 꼭 마약을 끊겠다고 다짐하였고, 수용생활 중에는 금식하면서 저와 만날 때마다 마약을 끊게 하여 달라고 기도 요청을 하였었어요. 그리고 기독교 예배 시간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참석하겠다고 약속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수용생활 중에 범죄와 멀리하기 위하여 이렇게 치열하게 자기 자신과 싸우는 수용자들도 있습니다. 저들과 함께 무릎 꿇고 함께 손잡고 기도하면서 제가 은혜를 받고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 기도하는 경우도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굴 탓하겠습니까? 아니면 환경을 탓하겠습니까? 먼저 내 마음, 내 신앙을 점검해야 합니다. 내가 돌이킬 것이 있으면 먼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를 본문 24절에서 30절을 살펴보면 유다 백성은 우상, 이시타르다 그랬죠. 저들이 섬기는 우상 이슈타리에게 전제를 드리지 않아 재앙이 왔다 하였고, 하나님은 우상 신을 섬겨 재앙이 왔다고 하였습니다. 누구의 말이 옳겠어요? 성도 여러분, 누구의 말이 옳겠어요? 하나님의 말이 옳겠죠. 네.
아멘.
네. 유다 백성은 우상에게 전제를 드리지 않아 재앙이 왔다고 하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상 신을 섬겨 재앙이 왔다고 하였어요. 누구의 말이 옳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네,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누구의 말이 맞는지 곧 판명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다 함께 본문 30절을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44장 30절 본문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을 그의 원수 곧 그의 생명을 찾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긴 것 같이 애굽의 바로 호브라 왕을 그의 원수들 곧 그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애굽의 왕 호브라가 대적의 손에 죽임 당하는 것이 애굽으로 피난 간 유다 사람들에게 재앙이 내릴 징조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시드기야 왕을 느부갓네살 왕에게 넘긴 것 같이 호브라 왕을 그의 대적에게 넘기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과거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 같이 미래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유다 피난민들은 바벨론의 침공을 받으며 하나님의 말씀이 맞았음을 깨닫고 죽게 될 것이라고 하였고요. 애굽 땅에서 도망친 소수의 사람들, 27절에 나와 있는데요. 애굽 땅에서 도망친 소수의 사람들은 애굽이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 멸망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깨닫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우상과 우상을 추종하는 자들은 자신들의 말을 성취로 증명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말씀을 성취로 증명해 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신다는 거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서두에서도 풍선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쪽 문제를 억제하면 문제가 다른 곳으로 이동하여 불거지는 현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 풍선 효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에서 나에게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그곳을 떠나 다른 지역에 가도 그곳에서 똑같이 문제가 생기게 마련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수시로 풍선처럼 옮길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터뜨려야 합니다. 지역을 잘 선택한다고 길이 열리는 것이 아니고 상황을 바꾼다고 일이 풀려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영적인 문제가 있으면 잘잘못을 떠나 그 자리에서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은 회개함으로 돌이키는 것뿐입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의 문제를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기준에서 얼마나 벗어났는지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애굽에 가서도 예레미야는 굽히지 않고 그들의 죄를 지적하였어요. 침묵만이 절대 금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침묵도 방조죄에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우리는 죄를 해결해야 구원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아멘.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 피난민들은 애굽으로 지역을 옮겨서도 자신들이 재앙을 받고 있다는 이유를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믿는 이시타르에게 전제를 드리지 않아서 재앙이 왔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애굽은 안전할 것이라고 여기고 이주해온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애굽도 곧 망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지 않고 그들이 믿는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매를 들지 않을 수 없었겠죠. 저희 몸된 교정선교교회 지체들과 전국 교정시설에 갇혀있는 형제 자매들, 그들을 돌아보고 있는 교도관, 그리고 오늘의 그리스도인들 모두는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 주권을 인정하고 그 주권에 순종해야 하나님의 평안과 안정, 그리고 행복을 보장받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무엇보다도 갇힌 시설에서 눈물 흘리며 회개하고 교회 공동체에서 예배 드리기를 간구하는 수용자 그리스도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루빨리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